입니다. 오늘 1인 중계로 여러분들과 이 경기를 함께 하겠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최성겸 골키퍼, 박동혁, 오민석, 민훈기, 장재원, 구종욱, 최진수, 조예찬, 김동윤, 이형경, 김은옥 선수. 시민축구단의 베스트 11입니다. 박성배 감독의 선택은 김승건 골키퍼였습니다. 그리고 이태민, 유연승, 임창석, 김경훈, 차영환, 안세희, 신재훈, 권현성, 문슬범, 윤도하 선수가 나섭니다. 네, 양팀 선수들 모두 또 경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 시작됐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과 양주시민축구단의 경기. 왼쪽이 홈팀 울산시민, 오른쪽이 원정팀 양주시민입니다. 또 많은 선수들이 올라왔습니다. 올려줍니다. 헤더 걷어냅니다. 공 살아있습니다. 왼쪽에서 올려줍니다. 오! 아무도 맞지 않고 나갔습니다. 네, 지금 김은옥 선수를 한 차례 노려봤던 크로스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왼쪽을 겨냥했고 양주 선수 맞은 볼. 여기서 크로스 선택. 김은옥이 쇄도해봤습니다만 아무도 맞지 않고 골킥이 됐습니다. 합니다. 양주시민 걷어냅니다. 자, 또 빠르게 빠르게 가줍니다. 하지만 버텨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뺏어냅니다. 아, 김경훈 선수의 헛슬 그리고 슈팅! 오, 벗어났습니다. 네, 울산의 선수를 맞고 궤적이 꺾이면서 오히려 위협적이었습니다. 여기서의 그대로 슈팅 윤도하였습니다. 살짝 벗어나는 볼. 네, 양주시민 오늘 자, 굴절됐습니다. 울산시민 걷어냅니다. 살아있는 공. 자, 이번엔 왼쪽에서 임창석 올려줍니다. 헤더! 오우! 헤더가 닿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윤도하에게 기회가 갔습니다. 네, 왼쪽으로 볼이 갔었죠. 또 임창석 선수가 오른발 크로스. 아, 궤적 날카로웠지만 또 윤도하 선수의 머리에는 닿지 않았습니다. 오우, 한 차례 또 모두를 속였습니다. 최진수 붙입니다. 헤더! 오! 막았습니다. 김승건 골키퍼 잡았습니다. 또 김승건 골키퍼 가슴을 두 번 내려쳤습니다. 네, 여기서의 방향 돌려놓는 슈팅을 그대로 품에 안았습니다. 김승건. 네, 왼쪽 이 구간에서 자, 풀어나갑니다. 크로스 공간이 있습니다. 구종욱 내줬고 그대로 슈팅! 오! 막았습니다. 네, 조예찬의 슈팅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 cutback 구중욱에게 갖고 패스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조예찬의 슈팅. 조예찬이 왼발 걸리면 무섭거든요. 조예찬이 슈팅이 0대0 무승부를 제외하면 모두 승리를 또 홈에서 거뒀습니다. 양주의 역습 상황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계속 몰고 갑니다. 문슬범 템포를 조금 죽였습니다. 오른쪽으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윤도하의 골이 나왔습니다. 윤도하의 헤더골. 양주시민축구단 울산시민의 홈그라운드 울산 종합운동장에서 전반 32분 오히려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선제골의 주인공 오늘 뜨거웠던 윤도하였습니다. 양주가 오히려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또 빠른 한 차례의 크로스가 있었고 윤도하 선수가 이를 헤더로 돌려놓으면서 왼쪽 골망을 갈랐습니다. 네, 여기서의 크로스가 또 절묘하게 들어왔고 윤도하의 헤더가 맞았습니다. 먼 거리에서의 크로스 잘라먹는 윤도하. 최성겸 골키퍼를 벗겨내면서 양주시민 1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선제골의 주인공 윤도하가 패스를 시도했지만 이 양주시민에게 도달되진 않았습니다. 오, 네. 최성겸 선수가 골키퍼가 지금 자, 볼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또 위협적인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또 양주시민의 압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김경훈 선수 오늘 정말 많이 뛰어주고 정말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양주시민 공을 가져가고 빨리 이 역습을 이어가진 않습니다. 어우, 패스미스 이영경 슈팅 막혔습니다. 아쉬워하고 있는 이영경. 네, 지금 양주시민 깜짝 놀랐겠습니다. 네, 여기서의 패스미스. 차영환 선수가 이영경에게 공을 줘버리는 석 선수는 또 부상을 당하게 되면서 이번 경기를 마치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과 양주시민축구단의 경기, 윤도하 선수의 32분 선제골에 힘입어서 양주시민축구단이 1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윤도하 선수의 결정적인 헤더 한 방이. 네, 양팀 선수들 준비를 이제 거의 마쳤습니다.
네, 후반 시작됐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오른쪽이 홈팀 울산시민축구단, 왼쪽이 원정팀 양주시민축구단입니다. 가운데를 봤습니다. 이영경. 자, 이영경이 공을 살려서 자, 계속해서 갑니다. 오른쪽을 줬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돌파 올려줍니다. 이영경 슈팅! 오! 빗나갔습니다. 아, 그리고 그 전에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됐습니다. 자, 박스안 이영경에게 공이 정확히 전달이 됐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여기서의 이 드리블 이후에, 네, 드리블 이후에 띄워준 공, 이걸 잡고 슈팅을 가져가 봤는데 오프사이드란 판정이 있었습니다. 오늘 또 이영경 선수 반대쪽 조예찬, 네, 살려냈습니다. 자, 뒤쪽에서 스루패스 박스 안으로 찔러줍니다. 구종욱, 구종욱 줬고 그대로, 오우, 뒤에서 슈팅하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경고가 주어집니다. 오늘 옐로 카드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박진포의 스루패스, 그리고 구종욱이 오히려 여기서 패스 선택. 여기서 슈팅을 하려고 했으나 먼저 끊어냈던 또 양주시민의 수비수 박진포 선수가 경고를 받았습니다. 보이고 있습니다. 네, 주심이 휘슬을 울렸습니다. 울산시민의 프리킥 갑니다. 오우! 넘어갔습니다. 최진수가 오른발로 슈팅을 해봤습니다만 떴습니다. 오히려 왼쪽 골문 상단을 노렸던 최진수. 후반전 들어서 울산시민 입장에서는 가장 결정적인 기회였을 텐데 킬러 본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짧게 그대로 갔습니다. 울산 공간이 있습니다. 조예찬 올렸습니다. 헤더! 오! 계속 살아있습니다. 공중볼 띄워줬고 다시 한번 공중볼 슈팅! 막았습니다. 구종욱 내줬습니다. 조예찬! 오우, 계속해서 막습니다. 아, 양팀 선수들 박스안 집중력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올려줍니다. 헤더! 오우! 네! 걷어냅니다. 와, 양주시민 울산. 아하, 이번에도 양주가 걷어냅니다. 세컨볼을 따내면서 양주시민, 이제는 양주시민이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만 또 천천히 이 터치라인 쪽으로 공을, 네! 이대로 경기 종료됐습니다. 울산시민축구단과 양주시민축구단의 1패 후 경기, 77번 윤도하의 전반 32분 선제골로 양주시민축구단이 값진 승리를 따내게 됐습니다.